She's in red in my head. Let me blow your mind, she said. I so
영화계를 대표하는 세 분의 여배우 엄정화 씨, 문소리 씨, 조민수 씨 입장해 주시죠.
저는 이번 영화에서 능력 있고 일을 열심히 하는 예능 PD 역할을 맡았습니다.
남편에게 당당하게 원하는 걸 밝히는 도발적인 주부 역할입니다.
우리 포스터에는 우아하게라고 했는데 우아하려고 노력하는 싱글맘입니다.
오늘 이 브런치톡 잘해보자는 의미로 축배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관능을 위하여! 자, 짠 하시겠어요? 예. 30대, 40대 여성들이 만약 신의 미연 혜영과 같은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까? 앙케이트를 미리 받아봤습니다.
어려도 너무 어린 연하남이 적극적으로 대시한다면?
아니요가 69.2%. 몇 살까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충분히 다들 결혼하고 잘 사시잖아요.
네.
10살까지는?
10살까지.
저는 괜찮은데 그쪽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나는 여자로서 사랑받기 위해 만전의 노력을 기울인다. 최근에 한 노력 여쭤봐도 될까요?
사랑받기 위해 한 노력이라기보다 남편을 한의원에 데려갔어요.
한의원에 까지만 약 지어드렸다.
<laughs> 약 지어드렸어요.
나 갑자기 거꾸로 물어보고 싶어요. 저기도 다 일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지금 오늘 다 일하러 오셨잖아요. 조민수가 묻는다. 과연 우리 대한민국 기자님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게 될지. 일하시는 중이시니까 나는 사랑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후레쉬를 터트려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중요하다 터트려 주세요. 아, 사랑이 중요하네요.
사실 40대 여자들 예쁘거든요. 진짜 선수들이랑 같이 하고 싶었어요. 근데 선수 제대로 만났지. <laughs> 진짜 재밌고 즐겁고 편했어요.
싱글즈는 30대를 접어든 여자들의 이야기, 지금 40대에 같이 고민할 수 있는 이야기를 또 이번에 관능의 법칙으로 할 수 있어서 감회가 새로웠어요.
네.
해보고 나서는 너무너무 반해버렸죠.
너무 매력 있으시죠?
네. 어마어마해요. <laughs> 전혀 부럽지 않았어요. 계속 언니한테 강조했어요. 매력 있다. 언니가 몰라서 그래. <laughs> 그러니까 제가
우리 정화 씨 되게 부러워했어요. 솔직히 얘기할게요. 진짜 부러웠어요.
<laughs> 정말
이렇게 여자 얘기가 좀 잘 돼서 그래서 많은 대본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대한민국에서 여배우로 산다는 것 지금 저희 나이 때는 작품이 너무 그립습니다.
시나리오 볼 때 되게 반가웠고요. 제가 잘하는 얘기인 것 같고 실제 싱글즈 만들면서 우리 한 10년쯤 후에 싱글즈 한번 보자 얘기했는데 우리 세 분께도 10년 후에 관능의 법칙 보자.
관능의 법칙 2월 13일 날 개봉하는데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2월에 정말 뜨겁고 솔직하고 우아한 영화 관능의 법칙이 선보일 것 같아서 너무 가슴 설렙니다.
재밌을 겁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관능의 법칙 화이팅!
Good, what color are you?
쟤랑 사귀는 거야? 안 돼!
제가 내 애는 아니잖니?
잘하지.
어리니까.
나약한 생각은 버려. 민간요법도 많다. 여자는 밤마다 사랑을 받아야지. 그거 없으면 여자도 끝이야.
네, 성재 씨.
아, 진짜 어릴 때나 백치미가 이쁜 거지. 다 늙어서 왜 이래 진짜. 우리가 또 맞아. 우린 농협. 그럼 우린 치명적인 매력이 있으니까.
What color are you?